수능의 9번 그림 가는 사람 A의 체세포를 배양한 후 세포당 DNA 양에 따른 세포 수를 나는 A의 체세포 분열 과정 중 체세포 분열 기역 시기에 세포 분열로부터 얻은 핵형 분석을 했다. 그러면 핵형 분석이라는 거는 염색 사이 형태가 아니라 염색체 형태로 있기 때문에 이제 분열기에 놓여 있는 이제 세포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염색체가 가장 잘 관찰되는 시기는 분열기 이제 중기 때, 그래서 고정액을 취해 가지고 분열을 이제 억제를 하고, 그래서 염색체를 우리가 이제 찍어서 염색체의 크기 순서대로 배열을 하게 되면 23쌍의 상동염색체에 대한 핵형 분석을 얻을 수가 있어. 일단 가를 먼저 이제 우리가 살펴보면 가는 이제 DNA 상대량에 따른 세포 수가 되는데, 우리 DNA 상대량이 이제 1일 때는 이제 주로 G1기에 머무르는 세포가 되는 거고, 그리고 DNA 상대량이 2일 때는 G2기와 1 부분에 이제 분열기에 놓여 있는 이제 세포들, 그리고 1 구간 여기에 DNA 상대량이 1과 2 사이가 이제 복제를 이제 준비하는 시기, 이제 복제 과정의 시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S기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 그럼 구간 1에서는 핵막을 갖는 세포가 있다. 그치. 핵막이 사라지는 시기가 언제냐면 분열기 전기 때란 말이야. 그래서 분열기 전기 때는 핵막이 사라지고 인도 사라지고, 그리고 염색사가 염색체로 응축이 되고, 또 방추사가 이제 형성되는 이제 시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구간 1, 즉 S기 때는 핵막을 갖는 세포가 있다. 니은, 나에서 다운 증후군의 염색체 이상이 관측된다고 했는데, 다운 증후군은 21번째 염색체가 몇 개가 돼야 돼? 3개가 되지. 근데 나는 21번째 염색체가 3개가 됐기 때문에 다운 증후군의 염색체 이상을 관찰되다. 맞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 구간 2에서는 G2기하고 이제 M기를 이제 포함하고 있는데, 구간 2에서 기역 시기의 세포가 있다. 그쵸? 체세포 분열 과정 중 기역 시기의 세포로부터 얻은 핵형 분석이라고 했으니까 분열기에 놓여 있는 세포들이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것도 맞고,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돼야 돼.